조선의 희망은 왜 죽어야 했나? 소현세자 독살미스터리. 조선 최고의 명군감이었던 소현세자가 청나라에서 팔 년간 볼모 생활을 마치고 돌아온 지 불과 두 개월 만에 의문사했다. 과연 그의 죽음은 단순한 병사였을까? 아버지 인조와 아들 소현세자 사이에 벌어진 충격적인 진실을 파헤친다. 조선의 운명을 바꿀 뻔했던 비극적 사건의 전말을 공개한다.
소현세자의 귀환.
인조 이십삼 년 서기 천육백사십오 년 이월 한양의 하늘은 회색빛으로 무겁게 내려앉아 있었다. 팔 년이라는 긴 세월 조선의 왕세자가 이국 땅 심양에서 볼모로 지낸 치욕스러운 시간이 드디어 끝이 났다. 소현세자 이황이 조선 땅을 밟는 순간 그의 얼굴에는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다. 기쁨과 슬픔, 희망과 절망이 한꺼번에 밀려왔다. 삼십삼 세의 나이, 인생의 황금기를 타국에서 보낸 그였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빛나고 있었다. 전하, 한양이 보입니다. 수행원의 말에 소현세자는 고개를 들었다. 멀리 남산 너머로 보이는 한양의 궁궐들. 그곳에는 자신을 기다리고 있을 아버지 인조가 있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편치 않았다. 청나라에서의 팔 년. 그것은 단순한 볼모 생활이 아니었다. 소현세자는 그곳에서 새로운 세계를 보았다. 서양의 문물과 기술, 진보된 사상들을 접했다. 특히 아담샬이라는 예수회 선교사를 통해 서양의 과학과 종교를 배웠고 조선이 나아가야 할 방향을 깨달았다.
조선이 살아남으려면 변해야 한다.
이것이 소현세자가 팔 년간 품어온 신념이었다.
닫힌 문을 열고 새로운 문물을 받아들이며 백성들의 삶을 개선해야 한다는 확고한 믿음이었다.
수레가 한양 성문을 통과할 때 길가에 모인 백성들이 소현세자를 바라보았다. 그들의 눈빛에는 기대와 호기심이 가득했다. 팔 년 동안 볼모로 끌려간 왕세자가 어떤 모습으로 돌아왔는지, 그리고 조선에 어떤 변화를 가져다 줄지에 대한 궁금증이었다. 소현세자는 창문을 열고 백성들에게 손을 흔들었다. 그의 얼굴에는 온화한 미소가 번졌다. 하지만 그 미소 뒤에는 깊은 우려가 숨어 있었다.
과연 아버지 인조가 자신의 변화를 받아들일 수 있을까? 그리고 조선의 기득권층들이 개혁을 허용할까?
청나라에서 소현세자는 많은 것을 배웠다. 단순히 학문적 지식만이 아니었다. 리더십과 통치의 지혜, 그리고 무엇보다 백성을 사랑하는 마음을 더욱 깊이 깨달았다. 볼모 생활의 고통 속에서도 그는 조선의 미래를 위해 끊임없이 고민했다.
이제 진짜 시작이다.
소현세자는 마음속으로 다짐했다. 그에게는 조선을 근본적으로 바꿀 수 있는 청사진이 있었다. 농업개혁, 상업진흥, 교육혁신, 그리고 무엇보다 백성들의 삶을 개선하는 정책들이 그의 머릿속에 가득했다. 하지만 소현세자는 알고 있었다.
변화는 쉽지 않다는 것을. 특히 조선 같은 보수적인 사회에서 급진적인 개혁은 강한 저항에 부딪힐 것이라는 점을 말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포기할 수 없었다. 조선의 미래가 걸린 문제였기 때문이다. 수레가 궁궐에 가까워질수록 소현세자의 심장은 빠르게 뛰기 시작했다. 팔 년 만에 만나게 될 아버지 인조.
그분은 과연 자신을 어떻게 받아들일까? 그리고 자신의 개혁 의지를 이해해 줄까?
소현세자의 마음속에는 기대와 불안이 공존했다.
아버지와 아들의 첫 만남.
창덕궁 인정전. 조선 왕조의 위엄이 느껴지는 이곳에서 팔 년 만에 부자 상봉이 이루어졌다. 인조는 용상에 앉아 있었고 소현세자는 정중하게 큰 절을 올렸다.
신이왕, 아바마마께 문안드립니다.
인조의 얼굴은 복잡했다. 기쁨과 안도감, 그리고 어딘가 불편한 감정이 교차했다. 팔 년 전 떠날 때만 해도 이십오 세의 젊은 청년이었던 아들이 이제는 삼십삼 세의 성숙한 남자로 돌아왔다.
그동안 고생이 많았다. 일어나거라.
인조의 목소리에는 아버지로서의 애정이 담겨 있었지만 동시에 어딘가 경계하는 듯한 뉘앙스도 느껴졌다. 소현세자는 고개를 들어 아버지를 바라보았다. 팔 년 사이 인조도 많이 늙었다. 머리는 더욱 희어졌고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새겨져 있었다.
전하, 그동안 조선은 어떠했습니까?
소현세자의 질문에 인조는 잠시 말을 멈췄다. 아들이 떠나 있는 동안 조선은 여전히 어려웠다. 정유재란의 후유증, 청나라에 대한 조공, 그리고 끊임없는 정치적 갈등들. 하지만 그보다 더 신경 쓰이는 것은 아들의 변화였다.
네가 없는 동안 많은 일이 있었다. 하지만 이제 내가 돌아왔으니 모든 것이 나아질 것이다.
인조의 말에는 기대와 함께 미묘한 경고의 의미도 담겨 있었다. 소현세자는 그것을 눈치챘다. 아버지가 자신의 변화를 경계하고 있다는 것을 말이다.
아버님, 저는 청나라에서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조선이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해 깊이 생각했습니다.
소현세자의 말에 인조의 표정이 굳어졌다. 신하들도 불안한 기색을 보였다. 팔 년간 청나라에서 지낸 세자가 과연 어떤 사상에 물들었을지에 대한 우려가 그들의 마음속에 자리 잡고 있었다.
그것에 대해서는 천천히 이야기하자. 오늘은 내가 돌아온 것을 기뻐하는 날이다.
인조는 대화를 피하려 했지만 소현세자는 포기하지 않았다.
아버님, 서양의 문물과 기술이 놀랍습니다.
특히 농업기술과 상업제도는 우리가 배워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의 삶을 개선할 수 있는 방법들도 있습니다.
소현세자의 말에 좌우의 신하들이 술렁이기 시작했다. 서양 문물에 대한 언급, 그리고 개혁에 대한 의지. 이것은 조선의 기득권층에게는 위험한 신호였다.
세자께서는 먼 길을 오셨으니 충분히 쉬시기 바랍니다. 정사에 대한 이야기는 차차 나누어도 늦지 않을 것입니다.
영의정 김육이 나서서 말했다. 그의 목소리에는 명백한 견제의 의미가 담겨 있었다. 소현세자는 그것을 느꼈지만 물러서지 않았다.
영의정 어른의 말씀도 옳습니다. 하지만 조선의 미래를 위해 하루라도 빨리 개혁을 시작해야 합니다. 백성들이 고통받고 있습니다.
소현세자의 말에 인조의 얼굴이 일그러졌다. 아들이 자신의 통치를 비판하는 것으로 받아들였기 때문이다. 내가 팔 년 동안 고생한 것은 인정하지만 조선의 일은 내가 생각하는 것만큼 단순하지 않다.
성급한 변화는 오히려 혼란을 가져올 뿐이다.
인조의 목소리가 차갑게 변했다. 소현세자는 그 순간 깨달았다. 아버지가 자신의 개혁 의지를 위험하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을 말이다.
아버님, 저는 조선을 위해서.
그만하라.
인조의 호통이 인정전을 울렸다. 신하들이 모두 고개를 숙였다. 부자 사이의 불편한 기류가 궁궐 전체에 퍼지기 시작했다.
세자는 물러가서 쉬도록 하라. 그리고 앞으로는 함부로 개혁을 운운하지 말라.
인조의 명령에 소현세자는 할 수 없이 물러나야 했다. 하지만 그의 눈빛은 여전히 굳건했다. 팔 년간 품어온 꿈을 이렇게 쉽게 포기할 수는 없었다. 인정전을 나서는 소현세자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인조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아들이 돌아온 것은 기쁘지만 동시에 새로운 근심이 시작되었다. 과연 이 갈등이 어떻게 끝날지 그 누구도 예상할 수 없었다.
세자의 개혁 구상과 인조의 불안. 며칠 후.
며칠 후 소현세자는 자신의 처소인 자선당에서 측근들과 비밀회의를 갖고 있었다. 팔 년간 청나라에서 함께 지낸 신하들과 새로운 조선의 청사진을 그려나가고 있었다.
전하, 조선의 농업 생산성을 높이기 위해서는 청나라에서 본 신농법을 도입해야 합니다.
이조판서 출신인 김상헌의 아들 김집이 말했다. 그는 아버지와 달리 개혁적 성향을 가지고 있었고 소현세자의 개혁 의지에 동조하고 있었다.
맞습니다. 그리고 상업을 발전시켜야 합니다. 청나라에서 본 시장 체계를 조선에 도입한다면 백성들의 삶이 크게 나아질 것입니다.
소현세자의 눈빛이 빛났다. 팔 년간 품어온 꿈이 현실이 되는 순간이었다.
무엇보다 교육개혁이 시급합니다. 서양의 과학기술을 배우고 실용적인 학문을 가르쳐야 합니다.
성리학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소현세자의 말에 측근들이 고개를 끄덕였다. 하지만 그들의 표정에는 우려도 함께 섞여 있었다.
전하, 하지만 너무 성급하게 추진하시면 기득권층의 반발이 클 것입니다. 특히 영의정 김육을 비롯한 서인들이 가만히 있지 않을 것입니다.
좌승지 이경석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그의 우려는 현실적이었다.
그렇다면 점진적으로 추진하면 됩니다. 먼저 농업개혁부터 시작해서 성과를 보여준 후 차차 다른 분야로 확대해 나가는 것입니다.
소현세자는 이미 단계적인 개혁 계획을 세워두고 있었다. 하지만 그의 계획에는 치명적인 맹점이 있었다. 아버지 인조의 반대였다. 한편 인조는 자신의 처소에서 측근들과 다급한 회의를 하고 있었다. 소현세자의 개혁 의지에 대한 정보들이 속속 들어오고 있었기 때문이다.
전하, 세자께서 서양 문물 도입을 적극 추진하고 계십니다. 심지어 기독교에 대해서도 관심을 보이고 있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영의정 김육이 심각한 표정으로 보고했다. 인조의 얼굴이 굳어졌다.
기독교라니, 그것은 우리 조선의 근본을 흔드는 사상이 아닌가?
그렇습니다, 전하. 더욱 심각한 것은 세자께서 청나라에서 서양 선교사들과 가깝게 지냈다는 것입니다. 아담 샬이라는 자와 자주 만났다고 합니다.
우의정 이경여가 덧붙였다. 인조의 불안은 더욱 커졌다.
세자가 그런 위험한 사상에 물들었다는 말인가?
인조의 목소리가 떨렸다. 아들에 대한 걱정과 왕으로서의 책임감 사이에서 고민하고 있었다.
전하, 세자께서는 또한 기존의 정치체제를 바꾸려고 하십니다. 신분제를 완화하고 백성들에게 더 많은 권리를 주려고 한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이판서 이경직이 보고했다. 인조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다.
그것은 조선의 근본을 흔드는 일이다. 세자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인조는 말을 멈췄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이미 위험한 생각이 싹트고 있었다. 같은 시각 소현세자는 혼자서 서재에 앉아 있었다. 책상 위에는 청나라에서 가져온 서양 과학 서적들이 펼쳐져 있었다. 그는 천체망원경을 들여다보며 별을 관측하고 있었다.
아름답다.
소현세자의 입에서 감탄이 나왔다. 서양의 과학기술이 보여주는 우주의 신비로움에 그는 매번 감동했다.
이런 놀라운 지식을 조선 백성들도 배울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
전하, 밤이 깊었습니다. 이제 쉬시는 것이 어떨까요?
내시 김자점이 다가와서 말했다. 하지만 소현세자는 고개를 저었다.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조선의 미래를 위해서는 하루라도 빨리 개혁을 시작해야 합니다.
소현세자의 열정은 식을 줄을 몰랐다. 하지만 그는 알지 못했다. 자신의 개혁 의지가 아버지에게 얼마나 큰 위협으로 다가가고 있는지를 말이다.
밤이 깊어갈수록 궁궐 안의 긴장감은 더욱 높아져만 갔다. 한편에서는 새로운 조선을 꿈꾸는 젊은 세자가 있었고 다른 한편에서는 기존 체제를 지키려는 기득권층이 있었다. 이 두 세력 사이의 갈등은 점점 더 심해지고 있었다.
갑작스러운 발병.
천육백사십오 년 사월 어느 날 저녁, 소현세자는 평소처럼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다. 그런데 갑자기 얼굴이 창백해지더니 심한 복통을 호소하기 시작했다.
으윽, 배가 아픕니다.
소현세자가 갑자기 몸을 구부리며 고통스러워했다. 상궁들이 급히 달려와서 세자를 부축했다.
전하, 어디가 아프십니까?
배가 너무 아파서 참을 수가 없습니다.
소현세자의 얼굴에는 식은땀이 흘렀다. 그의 입술은 파래졌고 손발은 차갑게 식어갔다. 상궁들이 급히 어의를 불렀다.
빨리 어의를 모셔와라.
궁궐 안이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다. 소현세자의 갑작스러운 발병 소식이 인조에게 전해졌다.
무엇이라? 세자가 갑자기 병에 걸렸다고?
인조는 놀란 표정을 지었지만 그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복잡한 감정이 일어나고 있었다. 걱정과 안도감이 동시에 밀려왔다.
전하, 어의들이 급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세자 전하의 상태가 심각해 보입니다.
내시가 급히 보고했다. 인조는 즉시 소현세자의 처소로 향했다. 소현세자의 침실에는 이미 궁중 최고의 어의들이 모여 있었다. 그들은 세자의 맥을 짚어보고 혀를 살펴보며 진찰에 여념이 없었다.
어이, 세자의 상태가 어떠한가?
인조가 다급하게 물었다. 어의들은 서로 얼굴을 마주보며 당황스러워했다.
전하, 세자 전하의 증상이 매우 이상합니다. 일반적인 복통과는 다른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수의 허준의 제자인 어의 이형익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무슨 말인가? 자세히 설명해 보아라.
복통과 함께 구토, 설사가 동반되고 있으며 얼굴색이 급격히 변하고 있습니다. 맥박도 불규칙하고.
어의의 말을 들은 인조의 표정이 굳어졌다. 그런 증상들은 단순한 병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했다.
혹시 독을 먹었을 가능성은 없는가?
인조의 질문에 어의들이 움찔했다. 그들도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감히 입에 담을 수 없었던 것이다.
전하, 그런 일은. 하지만 증상만으로는 확실히 말씀드리기 어렵습니다.
이때 소현세자가 의식을 잃었다가 다시 깨어났다. 그의 눈빛은 흐려져 있었지만 여전히 간절함이 담겨 있었다.
아버님께서 오셨습니까?
소현세자의 목소리는 가늘고 떨렸다. 인조가 침대 옆으로 다가갔다.
네 몸은 어떠하냐?
아버님, 저는 조선을 위해 아직 할 일이 많습니다.
소현세자는 고통 속에서도 자신의 개혁 의지를 포기하지 않았다. 하지만 그의 목소리는 점점 더 약해졌다.
지금은 몸을 추스리는 것이 중요하다.
다른 것은 생각하지 말고 치료에만 집중해라.
인조의 말에는 복잡한 감정이 담겨 있었다. 아들에 대한 아버지로서의 걱정과 왕으로서의 정치적 계산이 동시에 존재했다. 며칠 동안 소현세자의 상태는 호전과 악화를 반복했다. 어의들은 온갖 처방을 써봤지만 뚜렷한 효과를 보지 못했다. 오히려 시간이 지날수록 세자의 상태는 더욱 심각해졌다.
전하, 세자 전하께서 음식을 전혀 드시지 못하고 계십니다. 이대로 가면
상궁이 울먹이며 보고했다. 인조의 얼굴에는 근심이 가득했다. 궁궐 안에는 수상한 소문들이 돌기 시작했다. 세자의 갑작스러운 발병이 단순한 병이 아니라는 의혹이 제기되었다. 특히 세자의 개혁 의지를 위험하게 여기던 기득권층들 사이에서는 이상한 기류가 감지되었다.
혹시 누군가 세자를 해치려고 하는 것은 아닐까?
소현세자의 측근들은 불안해했다. 하지만 그들은 감히 그런 의혹을 공개적으로 표현할 수 없었다. 밤이 깊어갈수록 소현세자의 상태는 더욱 악화되었다. 그의 의식은 점점 흐려졌고 말도 제대로 하지 못하게 되었다. 하지만 그의 마지막 말은 모든 사람들의 가슴에 깊이 새겨졌다.
조선의 미래를.
소현세자는 마지막까지 조선의 미래를 걱정하며 고통스러워했다. 그의 개혁 의지는 죽음 앞에서도 꺾이지 않았다.
의문의 죽음과 후속 조치.
천육백사십오 년 오월 이십일일 소현세자 이왕이 세상을 떠났다. 청나라에서 돌아온 지 불과 세 개월, 발병한 지 한 달여 만의 일이었다. 삼십삼 세의 나이, 조선의 미래를 짊어질 인물이 너무나 갑작스럽게 세상을 떠난 것이다. 궁궐에는 곡성이 울려 퍼졌다. 하지만 그 곡성 속에는 슬픔만이 아니라 의욕과 불안도 함께 섞여 있었다.
세자 전하께서 승하하셨습니다.
내시의 비통한 목소리가 궁궐 곳곳에 전해졌다. 소현세자의 측근들은 눈물을 흘리며 무릎을 꿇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깊은 의혹이 자리 잡고 있었다.
이상합니다. 세자 전하께서는 청나라에서도 건강하셨는데.
소현세자와 함께 청나라에서 지낸 신하 중 한 명이 조심스럽게 말했다. 하지만 다른 이들이 그를 만류했다.
조심해서 말하십시오. 함부로 추측해서는 안 됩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는 같은 의문이 있었다. 과연 소현세자의 죽음이 자연사였을까? 인조는 소현세자의 빈소 앞에서 오랫동안 서 있었다. 그의 얼굴에는 복잡한 감정이 교차했다. 아들을 잃은 아버지로서의 슬픔과 함께 어딘가 안도하는 듯한 표정도 스쳐 지나갔다.
전하, 세자빈과 세손들을 어떻게 처리하시겠습니까?
영의정 김육이 조심스럽게 물었다. 소현세자에게는 강씨 세자빈과 세 명의 아들이 있었다. 인조는 잠시 침묵했다. 그리고 충격적인 결정을 내렸다.
세자빈은 서인으로 강등시키고 세손들은 모두 왕족에서 제외시켜라.
전하, 그것은 너무 가혹한 처분이 아닙니까?
일부 신하들이 반대했지만 인조의 의지는 확고했다.
세자가 청나라에서 좋지 않은 사상에 물들었고 그 영향이 세자빈과 세손들에게도 미쳤을 가능성이 있다. 조선의 안전을 위해서는 필요한 조치다.
인조의 말에 신하들은 더 이상 반박할 수 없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 결정이었다. 아들이 죽은 지 며칠도 지나지 않아 며느리와 손자들을 내치다니. 더욱 충격적인 것은 그 다음이었다. 인조는 소현세자의 장례를 극도로 간소하게 치르도록 명령했다. 왕세자의 장례라고는 믿을 수 없을 정도로 초라한 장례였다.
전하, 세자 전하의 장례를 이렇게 간소하게 치르는 것이 옳습니까?
좌의정 이경여가 우려를 표했다.
세자는 이미 죽었다. 죽은 자를 위해 국력을 낭비할 필요는 없다.
인조의 차가운 말에 신하들은 할 말을 잃었다. 이것은 단순히 검소한 장례가 아니었다. 소현세자의 존재 자체를 지우려는 의도가 보였다. 한편 소현세자의 측근들은 비밀리에 모여 있었다. 그들은 세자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대해 의논하고 있었다.
분명히 이상한 일입니다. 세자 전하께서는 청나라에서도 건강하셨고 조선에 와서도 처음에는 괜찮으셨는데.
그렇습니다. 그리고 발병하신 후 어의들이 제대로 치료를 했는지도 의심스럽습니다.
혹시 누군가 의도적으로.
말을 끝까지 하지는 못했지만 모두가 같은 생각을 하고 있었다.
소현세자가 독살당했을 가능성 말이다. 하지만 우리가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증거도 없고 설사 의혹이 있다 해도 누가 믿어주겠습니까?
그들은 절망적이었다. 진실을 밝히고 싶어도 방법이 없었다. 이때 놀라운 소식이 들려왔다. 인조가 소현세자의 동생인 봉림대군을 새로운 왕세자로 책봉한다는 것이었다.
봉림대군이 새로운 세자가 된다고?
소현세자의 측근들은 충격을 받았다. 형이 죽은 지 며칠도 되지 않아 동생이 그 자리를 차지한다는 것이 믿어지지 않았다. 봉림대군 훗날의 효종은 복잡한 심정이었다. 형의 갑작스러운 죽음에 대한 의혹과 함께 자신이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된 것에 대한 부담감이 컸다.
형님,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
봉림대군은 혼자서 중얼거렸다. 그도 소현세자의 죽음에 대해 의심하고 있었다. 하지만 그 의심을 공개적으로 표현할 수는 없었다. 소현세자의 장례가 끝난 후 궁궐에는 이상한 분위기가 감돌았다. 세자의 개혁 의지를 지지했던 사람들은 모두 입을 다물었고 기득권층들은 안도의 숨을 쉬었다.
이제 조선의 안정을 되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영의정 김육이 인조에게 말했다. 인조는 고개를 끄덕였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여전히 불안이 남아있었다. 소현세자의 죽음으로 조선의 개혁은 물거품이 되었다. 서양 문물 도입, 농업혁신, 교육개혁 등 모든 계획이 사라졌다. 조선은 다시 닫힌 사회로 돌아갔다. 하지만 진실은 영원히 묻힐 수 없었다. 소현세자의 죽음에 대한 의혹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았고 후대 사람들에게 큰 수수께끼로 남게 되었다.
진실을 둘러싼 추측들.
그로부터 삼백팔십여 년이 지난 현재 소현세자의 죽음은 여전히 한국사의 가장 큰 미스터리 중 하나로 남아있다. 수많은 역사학자들이 이 사건을 연구했지만 명확한 결론에 도달하지 못하고 있다.
첫 번째 가설은 자연사설이다. 일부 학자들은 소현세자가 청나라에서 오랜 볼모 생활로 인한 스트레스와 기후 변화로 인해 병에 걸렸을 가능성을 제기한다. 팔 년간의 볼모 생활은 엄청난 정신적, 육체적 스트레스였을 것입니다. 게다가 청나라와 조선의 기후 차이, 식습관의 변화 등이 건강에 악영향을 미쳤을 수 있습니다.
한 역사학자는 이렇게 설명한다. 실제로 당시 의료 수준으로는 정확한 진단이 어려웠고 현재 우리가 아는 여러 질병들이 갑작스러운 죽음을 초래할 수 있었다는 것이다. 하지만 이 가설에는 여러 의문점이 있다. 소현세자는 청나라에서도 건강했고 조선에 돌아와서도 처음에는 정상적인 활동을 했다. 그런데 갑자기 발병해서 한 달 만에 죽었다는 것이 자연스럽지 않다는 것이다. 두 번째 가설은 독살설이다.
이것이 가장 널리 받아들여지는 가설이기도 하다. 소현세자의 개혁 의지가 기득권층에게 위협이 되었고 그들이 세자를 제거했다는 것이다.
소현세자의 개혁 계획은 당시 조선 사회의 근본을 흔드는 것이었습니다. 서양 문물 도입, 신분제 완화, 상업진흥 등은 기존 양반층의 기득권을 위협하는 내용이었죠. 또 다른 역사학자는 이렇게 분석한다.
특히 소현세자가 기독교에 관심을 보인 것은 성리학을 국가 이념으로 하는 조선에서는 용납할 수 없는 일이었다는 것이다.
독살설을 뒷받침하는 증거들도 있다. 소현세자의 갑작스러운 발병, 의심스러운 증상들, 그리고 무엇보다 죽은 후 가족들에 대한 가혹한 처벌이 그것이다. 만약 자연사였다면 세자빈과 세손들을 그렇게 가혹하게 처벌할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인조의 이런 행동은 뭔가 숨기고 싶은 것이 있었다는 방증이 아닐까요?
하지만 독살설에도 문제가 있다. 가장 큰 문제는 증거의 부족이다. 당시에는 부검이라는 개념이 없었고 독의 종류나 투여 방법에 대한 구체적인 기록도 남아있지 않다. 세 번째 가설은 인조 직접 개입설이다.
이는 가장 충격적인 가설로 아버지 인조가 직접 아들 소현세자를 죽였다는 것이다. 인조는 소현세자의 개혁 의지를 왕권에 대한 도전으로 받아들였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특히 청나라에서 팔 년간 지내면서 소현세자가 인조보다 더 넓은 세계관을 갖게 된 것을 위협으로 느꼈을 수도 있죠. 이 가설의 근거는 인조의 이상한 행동들이다.
아들이 죽은 후 즉시 며느리와 손자들을 내쫓은 것, 장례를 극도로 간소하게 치른 것, 그리고 동생을 즉시 세자로 책봉한 것 등이 그것이다. 정상적인 아버지라면 아들의 죽음을 슬퍼하고 며느리와 손자들을 위로해야 할 텐데 인조의 행동은 정반대였습니다. 이는 뭔가 죄책감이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요? 하지만 이 가설 역시 결정적 증거가 부족하다. 아무리 왕권 유지가 중요했다 해도 친아들을 직접 죽였다는 것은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운 일이다. 네 번째 가설은 정치적 음모설이다.
인조가 직접 개입하지 않았더라도 기득권층이 인조의 묵인 하에 소현세자를 제거했다는 것이다. 인조는 직접 나서지 않았지만 신하들이 알아서 처리하도록 방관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왕이 명시적으로 명령하지 않아도 신하들이 왕의 의중을 파악해서 행동하는 것은 당시에 흔한 일이었죠. 이 경우 인조는 직접적인 책임에서는 벗어나지만 도덕적 책임에서는 자유롭지 못하다는 것이다. 현재까지도 학계에서는 이 네 가설을 놓고 치열한 논쟁이 벌어지고 있다. 새로운 사료가 발견되거나 과학적 분석 방법이 발전할 때마다 새로운 단서들이 나오지만 여전히 명확한 결론에는 이르지 못하고 있다. 소현세자의 죽음은 단순히 한 개인의 죽음이 아니라 조선 역사의 흐름을 바꾼 사건입니다. 만약 그가 살아서 왕이 되었다면 조선의 근대화가 이백 년 앞당겨졌을지도 모릅니다. 역사학자들은 이렇게 평가한다.
소현세자의 죽음으로 조선은 개혁의 기회를 잃었고 결국 일제강점기라는 비극을 맞게 되었다는 것이다.
진실은 여전히 역사의 미궁 속에 묻혀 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소현세자의 죽음이 조선 역사상 가장 아쉬운 사건 중 하나라는 점이다. 만약 그가 살아있었다면 우리 역사는 완전히 달라졌을 것이다. 소현세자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조선 역사의 큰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개혁과 근대화의 꿈은 그와 함께 사라졌지만 그의 동생 봉림대군, 훗날의 효종에게는 또 다른 사명이 주어졌습니다.
형님의 원수를 갚겠다. 효종은 형의 의문사에 대한 의혹과 함께 청나라에 대한 복수심을 품게 됩니다.
그리하여 시작된 것이 바로 북벌 계획이었습니다. 십 년간 비밀리에 추진된 이 거대한 프로젝트는 과연 성공할 수 있었을까요? 다음 편에서는 효종의 북벌 계획과 그 과정에서 벌어진 놀라운 이야기들을 들려드리겠습니다. 조선 역사상 가장 스케일이 컸던 복수극의 전말을 기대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역사 이야기를 전해드리는 큰 힘이 됩니다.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